봄에 곤드레나물 밥할 때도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고실고실 밥이 잘 됐습니다. 이렇게 섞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얌얌튜브입니다. 오늘은 무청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청은 삶아서 깨끗이 헹궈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마른 표고버섯은 불려서 준비해 주세요. 쌀도 불려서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그러면 무청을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 무청은 삶아서 이렇게 씻어 놓은 다음에 혹시 또 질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껍데기를 벗겨주세요. 눌러서 하면은 벗겨지는 건 또 이렇게 벗겨지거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무청이 연합니다. 그냥 드셔도 되는데 이왕이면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지금 벗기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무청은 잘게 썰겠습니다. 그 다음에 불린 버섯은 꼭 짜주세요. 그리고 표고버섯 물은 버리지 마세요. 네, 무청과 표고버섯에 양념을 하겠습니다. 조선간장, 들기름 이렇게 해서 양념을 해주세요. 간을 해주는 겁니다. 또 봄에 곤드레나물 밥할 때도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양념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냄비에 밥을 안쳐 보겠습니다. 불린 쌀 한 컵, 네, 한 컵 좀 더 하겠습니다. 한 컵 반 정도 나오네요. 네. 네, 한 컵 반 정도 하세요. 하시고 아까 표고버섯 담가놨던 물 체에다 받쳐서 네, 걸르겠습니다. 그래서 물도 약간 한 컵 정도 표고물, 그 다음에 아까 양념해 놓은 무청과 표, 표고버섯 나물을 위에 얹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밥을 이제 안치겠습니다. 뚜껑을 닫겠습니다.
냄비밥은 최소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먼저 중불에서 밥을 끓여주시고 밥이 끓기 시작할 때 약불로 줄여주세요. 그 다음 물이 자작하게 줄어들면 그때 약불로 줄여서 뜸을 들여주세요. 뜸은 십 분 정도 들여주시면 됩니다. 십 분 정도 들이고 밥을 한번 맛보시고 밥이 약간 설익었으면 오 분 정도 더 뜸을 들여주세요. 아, 지금 밥이 끓기 시작하니까요, 약불로 이제 줄여주겠습니다. 잠깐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좀 이렇게 자작자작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불을 약불로 이제 줄여주세요. 줄여서 뜸을 한 십 분간 뜸을 들여주겠습니다. 네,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홍고추, 네, 잘게 다져주세요. 네, 이제 청고추도 쓸어주세요. 그래서 곱게 이렇게 다져주세요. 네, 여기에 간장, 간장을 많이 넣는 게 아니에요. 이게 고추를 넣어서 비벼 먹기 때문에 간장을 많이 넣지 않습니다. 간장이 밑에 가라앉을 정도로, 고추가 위에 뜰 정도로 간장을 많이 넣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참기름, 통깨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양념간장 이렇게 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이제 밥이 다 됐으니 불을 꺼주세요. 그리고 잠시 뜸이 들 동안 기다려주세요. 네, 이제 밥을 열어보겠습니다. 네, 고실고실 밥이 잘 됐습니다. 이렇게 섞어주세요. 겨울철 별미인 무청밥 꼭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